남한과 북한 싸우면 누가 이득일까요? 우선 남한과 북한 전력을 비교해볼게요. 보통 군인수나 탱크 같은 무기는 북한이 많다던데 전투기나 군함 등 질적으로는 남한이 낫다더라. 그래도 북한은 핵이 있어서 미국도 함부로 북한을 공격할 수 없다더라. 전쟁에서는 육군도 중요하지만 공군이나 해군의 역할이 엄청 커진다고 하죠. 아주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공군의 경우 북한은 산이 많아요. 평지가 적죠. 북한의 전체 공항 수는 80개에서 85개 미만이라고 합니다. 소수의 공항만 집중 타격한다면 북한의 공군력은 무용지물이 되죠. 해군은 어떨까요? 해군은 공군보다 더합니다. 북한 해군의 가장 큰 약점은 서해사령부와 동해사령부가 나눠져 있다는 겁니다. 전력을 따로 키워야 하죠. 남한의 경우 남해를 통해 동해에 있는 군함을 서해로 이동시킬 수 있지만 북한의 경우 그게 불가해요. 그리고 남한의 최초 이지스함인 세종대왕함이 진수되었을 땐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이 이지스함 한 대로 북한의 모든 함정을 커버할 수 있다는 말이 있었어요. 지금은 이 이지스함이 4척이나 있으니 말 다 했죠. 북한은 이런 격차 때문에라도 휴전선 부근에 장사정포나 핵개발 아니면 답이 없는 겁니다. 요즘 안보에 대한 관심이 참 많아졌어요. 저도 어느 날부터 유튜브에 전쟁 영상이 계속 뜨더라고요. 이스라엘과 이란, 우크라이나 전쟁, 대만 해협 위기 이런 뉴스들이 자꾸 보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는 괜찮을까? 정말 괜찮을까? 북한과 중국이 손잡고 내려오면 어쩌지? 제2의 한국전쟁이 진짜 터지는 건 아닐까? 인터넷에 가끔 이런 말들이 올라오면 저도 덜컥 겁이 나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지금 시점에서 남한과 북한이 다시 터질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0%는 아니에요. 천만 분의 하나라도 터지면 피해는 엄청날 거라는 건 다들 동의하죠. 그런데 왜 가능성이 낮냐? 딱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어요. 전쟁을 원하는 나라가 없대요. 우리 한국은 당연히 원하지 않죠. 우리가 가진 게 얼마나 많은데요. 집, 회사, 가족, 아이들, 일상 다 잃을 수도 있어요. 이겨도 얻는 게 없죠. 얻을 게 없는데 누가 싸우겠어요. 북한이 먼저 공격하지 않는 이상 한국이 먼저 칠 일은 절대 없고요. 그럼 북한은 어떨까요? 이쪽도 겉으로는 전쟁을 불사하겠다 어쩐다 해도 속으로는 전쟁을 정말 원하지 않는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정권의 1순위 목표는 정권 유지예요. 북한은 더더욱 그렇겠죠. 근데 전쟁이 정권 유지에 도움이 될까요? 전혀 아니에요. 무력 도발은 할 수 있어요. 내부 불만을 외부로 돌리는 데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전면전이 일어나면 국토는 초토화되고 경제는 몇십 년 후퇴하고 민심은 완전 돌아섭니다. 오히려 정권이 뒤집힐 가능성이 커요. 민중봉기, 쿠데타 같은 것들이 실제로 이루 벌어질 수도 있어요. 북한도 그걸 알아요. 게다가 경제 체력이 없어서 장기전도 못해요. 전문가들은 말해요. 북한이 만약 전쟁을 시작한다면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다고요. 속전속결. 단기간에 끝내지 않으면 승산이 없으니까요. 근데 그것도 성공하기 어렵대요. 우리가 아무 준비 없이 당하던 시대는 지났거든요. 포신 뚜껑만 열어도 감지되고 반격이 들어가요. 그리고 북한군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만큼 훈련이 잘 돼 있는 것도 아니에요. 군사물자도 부족하고 지휘체계도 낙후돼 있고요. 전투기도 아직 옛날 미국이 쓴다던데 그건 사실상 박물관급이잖아요. 요즘 전쟁은 제공권이 중요한데 그건 이미 게임 끝이에요. 이란과 이스라엘 차이처럼 병력 숫자보다 무기 체계와 정보력이 전쟁에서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북한이 지금 선택한 전략이 뭐냐면 바로 비대칭 전략, 핵무기를 통한 억제력이에요. 나 죽기 전에 너도 죽는다 이런 느낌이죠. 사실상 핵은 공격보단 방어용이라는 분석이 많아요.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진짜 죽기 싫다는 거죠. 미국도 전쟁이 터지면 가만히 있지 않겠죠. 북한 입장에선 이게 더 무서울 거예요. 전쟁이 나면 미국은 개입해서 북한 정권을 무너뜨릴 수도 있으니까요. 북한이 중국이랑 가깝긴 하지만 중국도 북한이 먼저 공격하면 도와줄 가능성은 낮다고 해요. 왜냐하면 국제 여론이 너무 안 좋아져서 중국도 같이 고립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중국은 한국이랑도 나쁘지 않잖아요. 교역 규모도 크고 서로 얽혀있는 게 많아요. 중국 입장에서도 굳이 한국이랑 싸울 이유가 없어요. 북한이 너무 밀린 상황이면 중국이 막으려고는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선제 공격엔 소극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실 중국도 전쟁을 원하지 않아요. 중국 정부의 1순위 목표도 정권 유지인데 그걸 위해서는 경제 성장이 필수거든요. 전쟁이 나면 경제는 박살나고 외국 자본 빠져나가고 공급망 붕괴되고 이건 중국도 감당하기 힘들어요. 특히 북한에서 수백만 명의 난민이 넘어올 수도 있어요. 중국은 그것도 싫을 거예요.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극동 지역 개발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서쪽은 이미 유럽 제재 때문에 막혀 있으니까 동쪽으로 길을 뚫으려는 중이에요. 근데 한국에서 전쟁이 나면 외국 자본 싹 다 빠져나가고 개발 계획도 무너질 겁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도 전쟁은 좋은 카드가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요, 전쟁을 진짜 하고 싶은 나라는 없어요. 누가 먼저 쳐야 터지는데 다들 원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서로 말리는 상황이거든요. 아, 일본은 어떨까요? 일본은 좀 다를 수 있겠죠. 일본이 2차 세계대전 이후 폭삭 망했다가 금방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6.25 전쟁이에요. 바로 옆 6.25 전쟁이 터지니 가장 가깝고도 미국의 우방국인 일본이 전초기지가 된 셈이죠. 요즘 일본이 많이 어렵던데 일본은 조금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가능성은 완전히 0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북한은 1인 독재 체제잖아요. 독재자 한 명이 갑자기 판단을 잘못하면 강한 도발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특히 내부 위기가 커지면 사생결단으로 뭔가 강수를 둘 수 있죠. 그 도발이 커지고 우리가 반격하면 서로 체면 싸움으로 번지면 정말 전면전으로 가는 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경계해야 해요. 특히 전쟁을 쉽게 말하거나 주장하는 사람들은 더더욱 경계해야 해요. 전쟁은 한 번 터지면 모든 게 끝이에요. 수도권 일부 일도 생각해보세요. 피해는 상상 이상일 거예요. 산업시설, 인프라, 금융시스템, 부동산, 인구구조 다 무너질 수 있어요. 젊은 남성 인구가 줄면 국가 재생산력도 무너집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전쟁 가능성이 낮다고 안심하는 게 아니라 낮을수록 더 철저하게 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쟁을 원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괜히 불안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게 지금 이 시기를 살아가는 가장 지혜로운 태도인 것 같아요.